모노레이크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모노레이크의 멋진 설경을 감상하고 계십니다. 열심히 사진을 찍고 있는 김상윤 작가님, 한마디 해주시죠.
예. 무사히 새끼야! <laughs>
오늘 환경과 어떻습니까? 컨디션이?
기다린 보람이 있네요. 한 5시간, 예, 5시간. 뭐, 사진 정도, 좋은 사진 건지기 위해서 뭐, 요즘 5시간 기본이죠, 뭐.
네.
예.
열심히 지금 삼각대로 사진을 찍고 있는 최희봉, 한 말씀 해주시죠.
추워요.
네, 넘어갑니다. 자, 이렇게 모노레이크가 이렇게 멋진 모습으로 우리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아침에는 구름만 많이 껴서 쉽지 않았었는데 또 낮이 되니까 날씨가 풀려서 아주 멋진 광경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저 끝에 보면은 시에라 네바다 산맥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이는 이런 돌기둥 같은 거, 이것을 tufa라고 하는데, 이제 땅 밑에서 올라오는 석회질과 이 호수에 소금물이 합해져서 보시면 굉장히 바다보다 2.5배 소금기가 강한 소금물과 알칼리성이 강한 물이 되겠습니다. 모노레이크로 향하는 boardwalk. 아름답죠? 자, 우리는 산길을 운전하고 가고 있습니다. 지금 모노레이크에서 사진 촬영을 마치고 돌아가는 길인데 어땠는지 상윤께서 소감을 한번.
우리 최고의 시대야. 끝.
희봉스. 네. 이런. 희봉스는 자네요. 맨날 자, 뒤에서.
먹을 것도 제일 많이 먹고, 운전도 안 하고, 제일 많이 자고. 어?
아, 밖에를 보시면 엄청난 양의 눈이 와가지고 세상을 덮었습니다. 아침에는 도로에도 눈이 많이 쌓여서 운전하기가 매우 힘들었는데 또 이렇게 낮에 햇볕이 비치니까 도로에 눈이 다 녹아서 지금
40만.
40마일 찍어주고 있습니다.
기다려, 40만 잡아줄게.
이렇게
예. 조금 새끼
개 덮어라! 너무 멋있죠? I wish you were here.
I wish you're here.
누구? 너.